특별한 이 연결해 주제 따위 안 중요해.
새로이 과해요 조금.
오케이, 컷.
새로이 빼고 갈게요. 파란색 아무나 안
아, 너무 나오나?
너무 나와줘.
너무 나와줘?
응.
너무 심해. 다 뛰어오는
너무 나와줘!
아니야.
그 상태에서 애드립 할 수 있겠어?
이거 아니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할 거 아니야?
어.
일단 처음부터 짜고 갈 거야.
Let's go!
신발 같아 새끼.
아니야!
성공!
왜 기분 안 좋아 뭐?
말하기 싫은 성공.
38초.
와! 그래, 나 소스해.
조용히 해야 돼. 다 조용히 해주세요. 아, 감독님!
예민.
조용 조용.
진짜 맛있다.
캠핑운이 좋네.
아, 작가님 좋으시다고요?
진짜 맛있다.
이거 우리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예요?
잠깐만.
우리 1분만 먹자.
진짜 딱 1분만.
딱 1분만 재주세요, 1분만.
너 먹어?
진짜?
내 다리.
나 이번 달에 케이크 진짜 많이 먹는 거야.
드실래요? 드실래요?
버터크림이랑 크림치즈랑 섞은 맛인데 한 입 드실래요?
와, 어디 어디? 진짜 맛있어요.
진짜? 이렇게 손으로 밀고 가는 거야.
거북선의 출항을 알리는 웅장한 음악이 울려 퍼진다.
거북선.
다녀와라!
나 부끄럽다, 야. 그거 옮기지 마세요. 아, 비장해서 짜증.
다녀와라!
찍지 마세요. 너무 부끄러워요. 찍지 마세요.
아니, 스피커 가지고 가시.
아니, 스피커 왜 따라와요?
진짜 웃겨.
지금 턱이야? 아, 스피커 왜 따라와?
This is for you.
낙고부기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.
나경아 그만 움직여! 나경아 그만 움직여.
아, 나 오이 가져가지 마세요. 나 오이 먹고 싶은데. 아, 나 오이 먹.
쟤 뭐야? 쟤 뭐야? 불안해가지고 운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 한양은 잘해요. <laughs> 왜 이렇게 불안해하세요? 저 운전면허증 있어요.
아니, 뭐가 좋아?
그런 데 막 있나? 그니까. 애들 오면 알려주셔야 돼요. 이런 데 안 했겠지? 설마. <laughs> 오케이.
아, 노래 너무 사랑스럽다. <laughs> 아, 정말 깨. 아이씨.
제발 나의 산적꼬치를 한 번만 구워주겠어?
했어!
동태만 빼고 하면 되죠.
왜 아무도 오 안 해줘요, 저는? 감독님!
이거 다 구우면 반죽 만들어야 돼.
일로 와, 내가 해줄게. 감독님들! 반죽 만들고 그거 하자.
왜 저가 할 때 오 안 해주냐고요. 이걸 옆으로. 아, 진짜 우쭈쭈다, 우쭈쭈.
앞을 살짝 막으시는데 자꾸? 앞을 살짝 막으시는데 자꾸?
가운데 가지 말라고.
좀 빨리 가고 싶은데.
빨리 가세요, 빨리!
앞질러버려!
잠깐만요래. 머리 채찍 맞았어.
뭐라고?
우리 우리 먼저.
뭐라고?
우리 먼저.
아니. 아, 너무 행복해. 아니, 찍어드리면 안 돼?
뭐 들어오는데?
언니.
뭐야, 본격이 있었던 거야?
아니, 그게 아니라
칼국수예요?
많이 탔다.
칼국수구나.
아, 많이 탔다고? 와!
진짜 칼국수예요? 와, 진짜 칼국수 같은데?
아!
와, 우리 아까 노래를 진짜?
아, 대박이다!
감동받았어, 나 진짜.
아니, 무슨 일이에요?
소름 돋았어.
오!
아, 우리 칼국수 먹으면 안 돼? 칼국수!
칼국수 먹고 싶어요.
너무 간절하게 말씀.
아, 진짜 대박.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.
감사합니다.
아니, 뭔 말을 못해. <laughs> 와, 잘 먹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와.
우와.
우와.
지연이야.
나야? 헐, 이건 멀리 가서 함께하는 랩.
아, 찜질래.
안 돼, 온단 말이에요.
진짜요?
대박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대박이다.
진짜 우리는 스태프복이 진짜 있는 것 같아.
맞아.
너 누구를 좋아해요? 어떤 연예인을 좋아해요? 그 말만으로 되게 멋있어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.
그치.
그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. 나 프로미스나인 좋아해 그러면 걔네는 완전 인정이지. 이럴 수 있는.
그게 사실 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스태프분들한테도 적용되거든.
맞아.
맞아.
진짜 맞아.
난 진짜 그냥 지금까지 같이 해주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고마워.
나도. 잘해야지. 보고 있죠?
보고 있지? 아무도 없네. 듣고 있니?
다 어디 갔어?
꼭 써주세요. 고맙다고.
고맙다.
고맙다고.